아멘. 출애굽기 15장 22절로부터 말씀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5장 22절로부터 말씀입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지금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는데 편안한 길로 인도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며 고생을 참 많이 했죠. 그렇게 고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면 하나님께서 좀 더 편안한 길, 또 그런 길로 인도하실 수 있는데 사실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러느냐? 하나님의 백성이 애굽에서 고생을 하면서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상태가 아니었음을 하나님께서는 너무도 잘 아셨고, 그들 마음속에 있는 쓴뿌리를 뽑고 정말 하나님의 자녀답, 백성답게 거룩하게 세우기 위함이었습니다. 홍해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10가지 재앙을 잊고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죠. 이렇게까지도 말을 합니다. 애굽에 있을 때 모세와 아론에게 우리 내버려 둬라, 애굽 사람 섬기겠다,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그것을 다시 생각해내면서, 아니 우리가 애굽 사람 섬기겠다고 하지 않았느냐, 왜 구원해냈느냐, 그렇게 반문하면서까지 원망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갇혀서 죽게 되었다라고 생각하는 홍해에 길을 내서 그것을 건너게 하셨고, 자기들을 쫓아와서 죽일 것이라고 생각했던 애굽 군대를 다 물로 심판하셨어요. 그러니까 길이 없어서 막혀서 자기들이 갇혔다고 생각한 홍해는 갈라져서 길이 났고, 자기들을 추격했던 사람들은 그들이 죽는 일을 하나님이 하셨다고요. 그 결과 어떻게 되었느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게 됩니다. 그런 상황을 경험하고 그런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22절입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함을 받은 거예요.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광야입니다. 광야. 광야는 사막과 같은 곳이잖아요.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광야에 들어왔는데 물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힘이 들 수밖에 없죠. 마라에 이르렀더니, 마라는 한 장소를 말하는 거죠.
그런데 왔는데 물을 발견한 거예요. 얼마나 기쁘고 좋았겠어요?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사흘길 와서 물을 만났는데 물이 써서 먹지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나뭇가지를 던지니까 쓴물이 단물로 바뀌었습니다. 홍해에는 그 모세가 들고 있는 지팡이로 홍해를 가르치라. 그래서 가르쳤더니 그 홍해가 길을 내서 마른 땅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건넜습니다. 지금은 쓴물이 나뭇가지 하나 던졌더니 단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에 장애물이 있다라고 하면 그 장애물은 사실은 장애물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홍해가 장애물인 줄 알았더니 그곳을 마른 땅으로 건넜고 또 애굽 군대가 쫓아와서 자기들이 다 죽을 줄 알았더니 도리어 애굽 군대가 죽었고 쓴물이 있었는데 그 쓴물이 막대기 하나 던지니까 단물로 바뀌었습니다. 즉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이 우리가 생각했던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는 아닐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따라 순종하여 가면 장애물이 결코 장애물이 될 수 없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우리가 정말로 마음에 새겨야 될 말씀을 하나님이 하십니다. 25절 후반절에 보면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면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질병을 하나도 내리지 않으시겠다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께서는 애굽 사람들을 치셨는데 10가지 재앙으로 치셨어요. 즉 뭐냐면 한 가지 한 가지 재앙이 더해질 때마다 그들에게 손해 되는 일, 그들에게 고통이 되는 일, 아픔이 되는 일, 나중에는 죽는 일까지 그들에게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홍해를 만나게 되었어요. 홍해가 갈라졌어요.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바뀌었어요. 즉 애굽의 사람들은 점점 점점 더 심판이 많아졌고 더 커졌고 그렇게 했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문제를 만났더니 그 문제를 통해서 홍해라고 하는 문제를 만났더니 홍해를 통해서 찬양을 배우게 되고 감사를 배우게 되고 마라의 쓴물을 통해서는 아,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에 있는 이 쓴물마저도 단물로 바뀌게 하시는구나. 그렇게 어떤 문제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있었을 때 그 문제가 해결됨으로 그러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었는데 그 놀라운 역사가 지팡이를 내밀라. 그래서 내밀고 나뭇가지를 던지라. 그래서 던지고 그렇게 했더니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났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시는 일은 놀라운 거죠. 티끌을 날렸더니 그것이 사람에게 붙으면 악성 총기가 났다. 그렇게 애굽에서는 하나님께서 하셨다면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일을 할 때는 가리키라 가리키고 가리키고 던지라 그랬더니 던졌어요. 하나님께서 지금 홍해를 가르실 때 명령하신 명령은 가르키면 되는 거예요. 얼마나 그 말씀에 순종하기가 쉽습니까? 나뭇가지를 가르치고요. 저걸 던지라 그랬더니 던졌더니 물이 바뀌었어요. 즉 하나님의 백성이 앞으로 이렇게 나아가는데 문제는 엄청나게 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순종은 그리 큰 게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되면 어마어마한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지팡이를 가르치면 홍해가 갈라지고요. 지팡이를 다시 가르치면 물이 합쳐지고요. 그리고 나뭇가지를 가리키고 그걸 던지라고 하니까 그걸 던졌더니 물이 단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규례를 청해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규례는 큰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 백성이 얻게 되는 은혜는 놀라운 은혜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마라의 쓴물에 왔는데 도저히 맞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단물로 바뀌게 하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모세에게 야, 저 나무 보이지? 모여 던져. 던졌더니 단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이 아주 단순해요. 근데 그 명령을 지켰더니 쓴물이 단물로 바뀌었어요. 앞으로 내가 너희들에게 어떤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명령을 할 거야. 이제 나중에 이제 우리 이제 만나와 메추라기가 나오는데요. 만나를 거두는데 어떻게 냐? 해가 뜨기 전에 가서 거두면 돼요. 그럼 매일같이 하나님이 만나를 주셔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가서 양식을 거두는 일이 뭐가 그렇게 어려워요? 그런데 광야에서 음식을 도저히 그들이 구할 수 없는데 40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하나님께서는 만나를 주셨습니다. 누구에게? 가서 거두면 돼요. 아침에 해 뜨기 전에 가서 거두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에서 도저히 양식을 얻을 수 없는 곳에서 아침에 해 뜨기 전에 좀 일찍 일어나 그릇을 가지고 가서 만나를 담아오면 돼요. 그러면 그게 하루 양식이 되는 거예요. 뭐가 힘드나요? 만일에 하나님이 그것을 주시지 않고 광야에서 양식을 구하라고 한다. 그거 어떻게 구해요? 혹시 뭐 구한다고 하더라도 뭐를 잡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면 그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해 뜨기 전에 그릇을 가지고 와서 거두와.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매일같이 만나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사실은 어려운 것이 아니에요.
근데 그 말씀을 지키면 우리가 도저히 행할 수 없는 엄청난 일을 하나님이 하시겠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여기 보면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하나도 안 내린대요. 그러면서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하나님의 백성이 애굽에 있으면서 종살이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들의 자존감이 얼마나 낮았겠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을 부르셨는데, 아브라함을 부르셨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제대로 돌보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왜 안 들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한 가지 한 가지씩 그들 안에 있었던 그 더러운 것, 그리고 절망적인 것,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치료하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어떻게 되느냐, 이 백성이 약속의 땅을 유업으로 받을 만큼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일을 통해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죽은 것은 심판의 개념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온전케 하는 치료의 개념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애굽에서의 재앙은 그들을 심판하는 것이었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죽는다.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치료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거룩하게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유업을 이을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리고 그 유업을 그들에게 주시기 위한 과정이 바로 광야의 과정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우리가 받고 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료하고 계심을 고백하는 고백이 우리들 속에서, 삶 속에서 나오고, 그 치료하는 하나님에게 나온 이 감사, 찬양, 그렇게 우리들이 세워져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유업을 받아 누릴 귀한 존재로 흔들림 없이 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오셔서 일하여 주시고 그 일하여 주시는 것을 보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찬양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